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구백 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유튜브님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비지 엠제이입니다. 어제 공지를 보면 팔월부터 기존 금카도 신규 특성을 달 수 있게 만든다고 떴습니다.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 게 다음 주에 신규 특성 나오자마자 기존 금카에도 달게 하는 게 뭐가 그리 힘든지 이해는 존나게 안 가지만 팔월부터 기존 금카에도 신규 특성이 달린다면 금카 시세는 어떻게 변할까요? 이런 공지가 뜬다고 한들 솔직히 지금은 판타스틱한 변화가 없습니다. 다음 주에 바로 신규 특성을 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달 반이라는 시간 뒤에 신규 특성을 달 수 있기 때문에 신규 특성으로 인해 금카 가격이 오르는 기간은 한 달 뒤인 칠월 말부터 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금카 시세는 언제 오를까요? 저는 다음 주에 나오는 신규 패키지에 따라서 금카 시세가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 알쏭달쏭 비밀금고 패키지 효율이 평타가 만 배 정도인데 다음 주 신규 패키지에 비밀금고가 있다면 평타가 만 삼천 배, 만 오천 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배틀패스 또한 다음 주 점검 끝나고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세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원래라면 오십 조 이상의 금카들은 유월 삼십일, 유월 말쯤에 구매하는 게 좋은데 다음 주 신규 패키지에서 비피를 개같이 푼다면 전체적인 시세가 떡상하므로 오히려 지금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. 요즘은 패키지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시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뭐 이번 패키지처럼 십오만 원짜리 비밀 금고가 나온다면 오히려 떡락할 수도 있지만 알쏭달쏭 비밀 금고처럼 효율 만 오천 배가 넘는다면 시세가 개떡상할 수도 있습니다. 이래서 시세 예측이 존나게 어렵습니다. 그래도 총 정리를 해드리자면 오십 조 이상의 금카들 구매 시기는 한 달 내에 그래프를 보고 고점이 아니라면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십구 점은 아닌 것 같은데 딱히 저렴한 폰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매물 구매는 지금이 맞나요? 하는 분들이 꼭 있기 때문에 가이드를 설정해 드리려고 합니다. 유티키회사 금카로 예를 들면 한 달 내 최고점이 오십팔 조가 넘습니다. 지금은 최고점이랑 거의 엇비슷하기 때문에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최저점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중간 지점에 구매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오십팔 조가 최고점이고 최저점은 오십 조 정도 되기 때문에 중간 지점인 오십삼 조에서 오십사 조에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 지금 빨간불이 오십삼 조인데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? 제가 말하는 기준선은 항상 선수 가치입니다. 지금 선수 가치가 오십칠 조이기 때문에 오십삼 조에 구매할 수 있는 거고, 제가 말한 기준선인 선수 가치가 오십삼 조로 떡락한다면 그때는 빨간불에 오십구 조에 걸어놓고 구매가 가능합니다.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기준은 항상 선수 가치라고 보면 좋습니다. 이십 조 이하의 금카들은 이런 가이드 필요 없이 그냥 닥치고 신규 패키지 나오고 구매가 더 좋습니다.